안녕하십니까, 덕화농원입니다. 오늘은 블루아이스 삽수를 채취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나무는 블루아이스라는 나무입니다. 이 블루아이스는 겨울이 되면 이렇게 하얀 눈의 색이 유독 아름다운 나무입니다. 그리고 특유의 진한 향이 있어서 향이 좋은 나무입니다. 이 블루아이스는 겨울왕국에 나오는 그 엘사의 얼음 이미지처럼 잎이 얼음 결정체를 닮았다고 해서 엘사트리라는 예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블루아이스는 성장이 굉장히 빠른 나무입니다. 지금 이 나무 같은 경우는 2020년 봄에 접목 1년생을 식재했는데 올해 성장한 길이가 대략 5, 60cm를 자랐습니다. 이 블루아이스는 번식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삽목과 접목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나무는 접목으로 번식을 한 나무이고, 지금은 이 삽수를 채취해서 삽목을 하려고 합니다. 접목과 삽목의 장단점은 있는데, 접목은 수세가 좋기 때문에 가지가 이렇게 쭉쭉 늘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정을 해서 짧게 짧게 가지를 받아내면 조밀하게 자라줍니다. 대신에 이식률은 좋은 편이고, 삽목은 수세가 접목보다는 안정적이지만 이식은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 접목은 수세는 좋고 이식은 좋은데 굳이 단점이라 하면 접목 부위가 대부 현상이나 이런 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향이 아주 좋은 나무입니다. 지금 이쪽은 삽수 채취를 해서 전정을 한 상태이고, 이쪽은 삽수를 채취하기 전입니다. 이 블루아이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원추형으로 스스로 수형을 만들어 가기 때문에 유목기 때 조금만 관리를 해주면 원추형으로 이쁘게 자라는 나무입니다. 블루아이스는 연중 은빛 색상과 특유의 피톤치드 향으로 실내에 몇 주만 식재를 해도 향기가 가득 퍼지는 멋진 나무입니다. 앞으로 블루아이스의 인기는 더욱 높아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이 나무는 썰프레아라는 나무입니다. 모양은 블루아이스와 매우 흡사합니다. 나무 학명도 비슷하고 자라는 특성이나 모양도 매우 비슷합니다. 차이라고 하면 블루아이스는 은빛이 강한 편이고 썰프레아는 황금색입니다. 끝이 이렇게 노란 황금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기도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블루아이스는 은은한 솔향기와 같은 향이 난다면 썰프레아는 상큼한 레몬 향이 납니다. 그리고 썰프레아는 블루아이스보다 성장이 약간 더딥니다. 성장이 좀 더디다 보니까 보시면 이 가지들이 아무래도 블루아이스보다는 조밀한 편입니다. 이 썰프레아는 삽목이 잘 안되고 지금 저는 접목을 좀 해보려고 이렇게 모주로 구입을 해서 식재해 두었습니다.
썰프레아는 묘목 구하기도 정말 어려워서 저도 어렵게 조금 구입을 해서 이렇게 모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이 썰프레아는 아직 많이 대중화된 조경수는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나무가 좋아서 식재를 하고 생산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직 나무가 고가다 보니까 많이 찾는 나무는 아닙니다. 아마 생산량이 많아지고 가격이 안정화되면 대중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블루아이스와 썰프레아를 비교해봤습니다. 요즘 한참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블루아이스와 썰프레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